지난 시간 삼 번 여황제가 따뜻한 어머니의 마음으로 만물을 보살폈다면 오늘 공부할 사 번 황제, The Emperor 카드는 엄숙하고 든든한 아버지의 에너지로 세상을 다스립니다. 황제는 질서를 세우고 울타리를 만들어 우리를 보호하는 강력한 지도자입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중심을 잡고 승리하고 싶다면 꼭 알아야 할 이 카드의 비밀, 지금부터 오 분 동안 쉽고 명확하게 풀어드릴게요. 황제 카드는 여황제 카드와는 대조적으로 매우 딱딱하고 권위적인 분위기를 풍깁니다. 그림 속 상징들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일. 딱딱한 돌 의자와 산. 황제는 푹신한 소파가 아닌 차가운 돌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뒤에 보이는 척박한 산은 그가 거쳐온 험난한 여정과 절대 흔들리지 않는 안정성을 의미합니다. 이. 양의 머리 장식. 의자 곳곳에 새겨진 네 개의 양 머리는 별자리 중 양자리를 상징합니다. 양자리는 시작과 추진력, 그리고 우두머리의 기지를 뜻하죠. 그의 강력한 리더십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삼. 앙크 십자가와 구슬. 오른손의 앙크 십자가는 생명을, 왼손의 구슬, 오브는 세계를 의미합니다. 즉 그는 세상의 모든 생명과 질서를 자신의 손아귀에 쥐고 다스리는 통치자임을 나타냅니다. 사. 붉은 옷과 갑옷. 겉에 입은 붉은 옷은 그의 열정과 권위를, 옷 안에 살짝 보이는 철갑옷은 언제든 전쟁터에 나갈 준비가 되어 있는 강인함과 자기 방어를 상징합니다. 카드가 정방향으로 나왔을 때 황제는 당신에게 당당하게 리드하라고 주문합니다. 황제 정방향의 핵심 키워드는 권위, 질서, 안정입니다. 첫째, 강력한 리더십과 성공입니다. 직장이나 단체에서 우두머리가 되거나 추진하던 일이 확고한 자리를 잡게 됩니다. 카리스마 있게 상황을 통제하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둘째, 체계와 규칙의 확립입니다. 지금은 감정보다 논리가, 자유보다는 규칙이 필요한 때입니다. 계획을 철저히 세우고 원칙대로 밀고 나간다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셋째, 든든한 조력자 혹은 아버지 같은 존재입니다. 당신을 현실적으로 도와줄 힘있는 윗사람을 만나거나 당신 스스로가 누군가에 대해 그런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상황을 암시합니다. 한마디로 당신의 왕국을 세우세요. 당신은 그럴 만한 힘과 자격이 있습니다. 입니다. 카드가 뒤집혀 역방향으로 나온다면 권위가 독이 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첫째, 독단적이고 가부장적인 태도입니다. 자신의 생각만 옳다고 주장하며 주변 사람들을 억압할 수 있습니다. 융통성 없는 고집이 관계를 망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둘째, 무능력과 통제력 상실입니다. 이름만 황제일 뿐 실질적인 힘이 없거나 기반이 흔들리는 상황입니다. 계획이 무산되거나 리더십에 타격을 입어 자존심이 상할 수 있습니다.
셋째, 무책임함과 의욕 저하입니다. 지켜야 할 자리를 내팽개치거나 현실적인 문제 앞에서 도망치고 싶어하는 마음이 투영될 때 나타납니다. 역방향은 고집을 버리고 유연해지거나 다시 책임감을 회복해야 할 때라는 경고입니다. 자, 황제 카드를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해 볼까요? 황제 카드는 강력한 책임감과 승리입니다. 정방향은 확신을 가지고 주도적으로 나아갈 때, 역방향은 지나친 고집을 경계하고 내실을 다져야 할 때라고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삶이라는 왕국에서 여러분 모두가 멋진 황제가 되어 당당하게 승리하시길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이 지금 가장 확실하게 바로잡고 싶은 일은 무엇인지 공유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전통과 가르침의 상징 오 번 교황, The Hierophant 카드로 돌아오겠습니다.